어, Grand Bazaar, Grand Bazaar 터키에 있는 터키는 is a country 나라다. Where부터 문장 끝까지가 또 앞에 country 장소 꾸며주지. 아까 말했듯이 where는 관계부사고 뒤에 완벽한 문장 온다 했어. East meet West, 동양, 동양과 West 서양이 만나는 나라래, 터키는. So 그래서 연결사 It has 그것은 has a long tradition 아주 긴 전통을 가진다. of trade 교역의 전통, 거래, 무역 이런 거지. It is 이것은 a natural place 되게 자연스러운 지역이다. For large market 대형 시장이 있는. Like 뭐와 같은 앞에 꾸며주지. The Grand Bazaar 같은 그 마켓 그 시장은 was built 세워졌어. 천사백오십오 년에 이스탄불에서. Back then 그 당시에 The market은 had two big 두 개의 큰 빌딩을 갖고 있었다. And 그리고 사람들은 traded goods 상품을 거래했대. Like는 앞에 goods 꾸며주는 전치사로 쓰였네. 왜냐면 뒤에 명사 딱 하나 오니까. 전치사로 쓰이면 like 좋아하다가 아니라 뭐뭐와 같은, 즉 cloth 직물이나 gold 그런 황금과 같은 거를 거기서 이제 교환을 했대. Today 오늘날 Grand Bazaar는 주어 동사 is. Much가 bigger 비교급 꾸며주는 강조용법이지. 훨씬 더 크다. And 그리고 it is the largest 그것은 가장 크게 어, covered 덮여 있대. 덮인 market. Covered 지붕이 덮인 시장이다. In the world 세상에서 어 세계에서 제일 크대. It has 그것은 육십사 개의 street 거리가 있고 and more than 세모하고 뭐뭐 이상 사천 개의 샵 넘는 상점이 있대. 엄청 크네. Under one roof 한 지붕 아래에. The market은 attract 불러 모으다. 이상 십오만 명의 이제 visitor 방문객들을 everyday 매일 불러 모아. You can buy 너는 살 수 있어 almost 거의 any 어떠한 그런 imaginable 상상할 수 있는 아이템을 거기에서. Extra 추가 팁 정보. Ask shop owner 그 가게 주인한테 요청하세요. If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괄호 하고 if는 여부의 뜻이 있지. 뭐뭐인지. 그들이 carry 나잘 나잘 bon주를 carry 팔다 파는지 물어보세요. 이게 뭐야? 반점은 동격의 반점이어서 이제 부연 설명해 주는 거야. 즉 뭐냐면 traditional 전통적인 Turkish symbol 터키의 상징이래. Good luck 행운의 상징. 또한 만약에 너가 원한다면 a nice snack 멋진 이제 간식을 원한다면 make sure 꼭 뭐뭐 해라. 꼭 to try 로쿰을 꼭 먹어보래. 이거 뭐야? 어, traditional 전통적인 Turkish candy.